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가지 나무에 벌레가 있어서 밀가루를 뿌려 놨습니다. 네, 고추도 뿌렸고요. 양배추도 뿌렸고요. 고추도 뿌렸고요. 비 오기 전에 와, 양배추가 진짜 너무 좋아졌습니다. 와, 며칠 전에 오기 전에보다 더 깔끔하게 벌레도 없어지고요. 어, 밀가루가 확실히 한 것 같아요. <laughs> 과학적, 과학적으로는 증거가 없습니다만은, 네, 농약 친 것보다는 나은 것 같습니다. 네, 비님이 내리십니다.